문화류씨의 공포괴담집 설녀 백발의 살인귀 2부. 여전히 눈은 살벌하게 내렸다. 전쟁 때 인민군이 쏘아대던 총알처럼 하늘도 인정사정 없이 퍼부었다. 영규 아버지는 그런 하늘을 원망스럽게 바라보며 한숨만 내쉬었다. 늦은 밤에 일거리가 생겨 대전으로 출발해야 하는데 아들 영규가 계속 눈에 밟혔다. 일을 나가자니 아들이 걱정되었고 가지 않자니 먹고 사는 문제가 걸렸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다녀오라는 아들이었지만 쉬운 선택이 아니었다. 마을에 흉측한 일이 벌어진 데다 들짐승이 대문을 긁으며 위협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여간 불안한 것이 아니었다. 더욱이 징그럽게 내리는 눈을 보고 있자니 이유 모를 두려움과 공포감이 밀려왔다.
아버지가 오늘 밤에 일 나가면 말이여, 3일 정도 뒤에나 집에 올 것 같은데 혼자 있을 수 있겠냐?
영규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불안한 마음에 상군의 집에 아들을 맡기고 싶었으나 또 옆편네들이 와서 설련이 귀신이니 하며 난리를 칠까봐 그런지 영규는 괜찮다고 했다. 집에 있는 게 마음이 편하다고 하니 아비로서는 어쩔 수 없는 노릇이었다.
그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말이여. 상군의 아버지랑 동네 사람들에게 너 좀 부탁한다고 말해놨어. 무슨 일이 있으면 말이여, 상군의 집이나 이장댁에 가 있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행여나 밥도 제대로 못 먹을까봐 계란말이를 부치고 고깃국을 만들어 배불리 먹였다. 그래도 아비의 마음이 편치 않은지 특별한 날에만 주려고 했던 사탕이며 과자들을 다락에서 잔뜩 꺼내어 주었다. 영규는 배시시 웃으며 괜찮다고 했지만 이상하게 그날따라 혼자 집에 남겨질 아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리고 가여웠다. 시간은 왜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는지 떠나야 할 시간이 다 되었다.
영규야, 아버지 다녀올게. 웬만하면 말이여, 그 옆편 애들이 와도 문은 열어주지 말어. 또 설련에 귀신이네 해서 귀찮게 할 것이 분명하니까 말이여. 아, 그리고 들짐승 새끼들 때문에 문은 꼭 잠가야 해. 행여나 들짐승이 마당으로 들어오기라도 하면 방문 잠그고 이불 들고 다락에 올라가서 나오지 말어. 아버지 진짜 간다, 아들.
걱정에 걱정을 반복하며 영규 아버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을 떠났다. 그날 밤 영규는 벌겋게 타오르는 화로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행여 아버지가 걱정할까봐 생각도 하지 못했던 그날의 일을 방구석에 쭈그려 기대 되짚었다. 처음에는 창식이 뒤에 누군가 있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다. 이른 아침에 가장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봐서 반가운 마음만 가득했다. 그렇게 친구의 뒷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며 소변을 누고 있었는데 밤나무를 지나칠 때쯤 백발의 흰옷을 입은 여자가 창식이 뒤에 있음을 눈치챘다. 처음에는 동네에 사는 노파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굽은 길로 진입할 때쯤 창식이도 반가운 생각이 들었는지 뒤를 돌아보며 영규에게 손을 크게 흔들었다. 그러나 그 순간 창식이 뒤에 가던 여자도 영규를 향해 고개를 돌렸다. 처음 보는 여자였다. 영규는 창식이를 보다가 여자와 눈이 마주쳤고 매서운 눈매와 서늘한 표정에 너무 놀란 나머지 정신이 멍해졌다. 영규는 애써 여자를 못 본 척하며 창식이를 향해 손을 흔들었다. 그것이 창식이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그날 이후로 계속해서 혼란스러웠다. 안 좋은 생각이 들었는데도 친구를 다시 부르지 않았다는 죄책감과 다시는 친구를 볼 수 없다는 슬픔에 목이 조이는 느낌이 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아버지에게 부탁했다. 경찰에게만 그날 아침에 본 것을 조용히 말하려고 했다. 하지만 입산 동네 사람들 몇이 눈치채는 바람에 정작 말해야 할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다. 이번엔 아버지가 돌아오면 모든 것을 말할 것이요. 두 눈으로 똑똑히 본 것을 모두 다 말할 것이요. 그래야 하늘에 있는 창식이한테 덜 미안하지. 어느덧 시계는 새벽 1시를 넘겼다. 영규는 졸린 눈을 비비며 전등을 끄고 누웠다. 모든 생각이 정리된 것 같아 오랜만에 편히 눈을 감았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밖에서 웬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영규야, 영규야.
한 걸음만 내디디면 꿈속으로 들어갈 찰나였는데 자신을 부르는 소리에 눈을 떴다. 매우 친숙하고 낯익은 여자의 목소리였다. 하지만 영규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조용히 있었다.
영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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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니?
자신을 자상하게 부르는 목소리가 무섭게 들리기 시작했다. 대문을 잠갔는데 마당에서 자신을 부르는 소리가 날 이유가 없었다. 조용히 일어나서 이불을 들고 다락으로 숨으려는데 목소리가 점점 가까워졌다.
영규야, 영규야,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laughs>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마비가 된 듯 움직일 수 없었다.
아, 요것 봐라. 진짜 자는 건가?
방문 앞에서 화난 고양이처럼 앙칼진 여자의 속삭임이 들려왔다. 영규는 자신이 걱정하던 일이 실제로 일어나자 숨도 쉴 수 없을 만큼 두려웠다. 어느덧 여자가 방문 앞까지 다가와 문고리를 잡아당겼다. 그러나 안에서 굳게 잠긴 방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여자는 심술이 났는지 문고리를 잡고 마구 흔들기 시작했다. 문에 바른 창호지에 비치는 그림자가 흔들리는 것을 보니 극심한 공포가 찾아왔다. 이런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11살 소년은 눈물만 흘렸다. 영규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자 여자는 갑자기 행동을 멈추었다. 그렇게 방문 앞에 한참 동안 서 있다가 모습을 감췄다. 30분 정도 아무런 기척이 없자 영규는 안도했다. 그래도 혹시 몰라 문에서 눈을 떼지 않으며 자리에 앉으려는 순간 아직 수칫하고 있던 화로에 발이 닿고 만 것이다. 아, 뜨거! 자신도 모르게 소리를 내고 말았다. 놀란 마음에 손으로 입을 막았다.
정적 속에서 마른 웃음소리가 서서히 흘러나왔다. 영규의 동공이 커졌다. 이내 누군가가 쿵쾅거리며 마루 위로 달려오는 소리가 들렸다. 무거운 걸 들고 오는지 발소리가 불규칙적으로 들렸다. 영규는 까무러치게 놀라서 자리에 주저앉았다. 창호지에 여자의 그림자가 괴기스럽게 비쳤다. 겁먹은 소년의 모습이 보이기라도 한 것일까. 비웃고 있는 듯 어깨가 들썩였다. 여자는 손가락으로 창호지를 퍽 하고 뚫은 뒤 구멍에 눈을 댔다. 영규는 이불을 들고 멈춘 상태로 구멍 속의 여자의 눈과 마주쳤다. 여자는 야릇하게 눈웃음을 짓다가 날카로운 것으로 창호지 문을 사정없이 내리쳤다. 장작을 패는 도끼로 문을 부순 것이었다. 몇 번 휘둘렀는데 방문은 산산조각이 났고 여자는 손쉽게 방 안으로 들어왔다. 여자는 소리내지 말라며 자신의 손가락을 영규의 입에 대었다. 어두운 방 안에는 거의 다 타버린 화롯불만이 여자의 모습을 비추고 있었다. 백발의 하얀 피부, 소복을 입은 여자는 무섭도록 희귀한 모습이었다. 영규는 이 상황이 꿈만 같았지만 왠지 이것이 자신의 마지막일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다. 소덕말에 폭설이 내리던 그날 밤, 영규는 무참히 당했다. 제대로 반항 한번 하지 못하고 차갑고 날카로운 칼날의 시린 맛을 보았다. 영규의 다리를 질질 끌고 집에서 나온 여자는 개천 쪽을 바라보았다. 영규는 꽤 무거웠지만 원심력을 이용해 길 아래로 던졌더니 개천 쪽으로 날아갔다. 도중에 굴러떨어지며 바위의 시신이 꽤 훼손된 것 같았지만 여자는 만족했다. 여자는 이상한 노래를 부르며 휘날리는 눈보라 속으로 걸어갔다.
다음날 아침 상구 아버지가 영균의 집을 도착하자마자 동네가 발칵 뒤집혔다. 대문이 열려있어 들어갔더니 방문은 부서져 있었고 차갑게 식은 화로만이 방을 지키고 있었다. 영규가 보이지 않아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다. 도끼로 내리쳐 아작이 난 방문을 보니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다. 당장 경찰을 부르고 이장에게 말해 마을 사내들을 모았다.
안 그래도 영규 아비가 말이여. 영규 잘 있는지 가보라고 좀 전에 전화가 왔는데 말이여. 아이고, 아이고, 이를 어쩔 것이여.
이장과 상구 아버지는 초조한 마음에 연거푸 담배만 태웠다. 순경들은 방안을 조사 중이었지만 문이 부서진 것 외에는 수사에 도움이 될 만한 증거를 찾지 못했다.
이봐 강순경, 어떻게 된 것이여? 본청에서 와야 하는 거 아니여?
강순경은 한숨을 내쉬며 어쩔 수 없다는 듯 둘러댔다.
단순 아이 실종으로 본청 사람들을 부르는 건 힘들어요. 혹시 아침엔 놀러 나간 거 아니에요?
상구 아버지는 안일한 강순경의 태도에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멱살을 잡았다.
이 양반아, 영규가 미쳤다고 폭설이 내리는 날에 놀러 나가겠냐? 니들 말이여, 그런 식으로 편하게 생각하지 말어. 애가 없어진 거요, 애가. 니들 자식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
갑갑한 마음에 상구 아버지는 직접 영균의 방을 뒤지기 시작했다. 순경들 몇몇이 별것 없다고 말렸지만 소용없는 일이었다. 친구에게 미안한 마음에 주먹으로 머리를 쿵쿵 쳤다. 마당에 앉아 고개를 숙이며 담배를 물었다.
그러니까 말이여, 우리 집에서 재웠어야 할 것 아니여. 때려서라도 우리 집에서 재우라니까. 아이고, 이 친구야, 어떻게 할게요.
상구 아버지가 망연자실하고 있는 사이 문 밖에서 사람들이 영규의 시신을 찾았다며 비명을 지르는 소리가 들렸다. 영규는 개천 근처에 있는 벌목한 나무들 틈에서 발견되었다. 마을 사람들이 겨울철 땔감으로 사용하려고 꽤 듬직한 나무 몇 그루를 벌목해 쌓아두었는데 그 속에서 싸늘하게 죽어 있었다.
영규의 모습은 처참했다. 머리는 깨져 있었고 얼굴은 피범벅이었다. 날카로운 것에 베인 복부는 내장이 보일 정도였다. 마을 사람들은 차마 영규의 시신을 보지 못했다. 몇몇 사람들의 울음은 이내 전염병처럼 퍼져나갔다. 길을 막고 있는 사람들을 밀치며 상구 아버지가 달려왔다. 주검이 된 영규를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달려들었다. 순경 두 명이 당황하며 그런 상구 아버지를 영규에게서 떼어냈다. 이 사실을 영규 아버지에게 알려야 하는데 연락할 방법이 없었다. 이장은 점심시간이 다 되어서야 영규 아버지에게 영규의 소식을 전할 수 있었다. 영규의 점심 식사를 부탁하려고 영규 아버지가 전화를 한 것이다. 영규 아버지는 믿지 않았다. 수화기 너머로 이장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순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다. 영규 아버지가 병원에 도착했다. 영안실 앞에서 멀뚱히 서 있는 강순경의 멱살을 잡았다.
이게 어떻게 된 것이요? 우리 영규가 왜 이렇게 된 건가? 말 좀 해보게. 강순경!
강순경도 뭐라고 해야 할지 몰라 고개를 돌리며 한숨만 내쉬었다. 이상하게 영규 아버지의 얼굴을 똑바로 볼 수 없었다. 상구 아버지와 이장이 영규 아버지의 양팔을 잡고 진정하라고 타일렀다. 영규 아버지는 영안실 문을 박차고 들어갔다. 온몸에 크고 작은 상처를 입은 아들이 알몸으로 쇠로 만든 차가운 침대에 누워 있었다.
영규야, 아버지 왔어, 임마. 아버지 왔는데 눈 좀 떠봐. 이게 무슨 경우야? 일어나봐, 임마! 제발 좀.
영규 아버지는 영규의 팔을 잡아 흔들었다. 하지만 이내 놓을 수밖에 없었다. 영규의 팔은 얼음처럼 차가웠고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 영규 아버지는 오열했다.
영규야, 아버지가 뭐든지 다 해줄 테니까 제발 좀 일어나라고.
그런 영규 아버지 뒤에서 상구 아버지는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했다. 영규 아버지는 아들을 때려서라도 친구의 집으로 보내지 않은 자신을 탓하며 자책하고 또 자책했다. 영규 아버지는 눈물을 닦으며 차갑게 굳어버린 아들의 모습을 다시 살폈다. 눈물이 왈칵 올라왔지만 이를 악물었다. 배에 날카롭게 베인 자국이 4군데, 머리가 깨진 곳이 한 군데, 다리와 팔에 크고 작은 상처들이 20개 정도. 아무래도 사인은 배와 머리에 난 상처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은 필히 사람이 영규를 해친 것이었다. <clears throat> 때마침 의사가 마른 기침을 하며 들어왔다. 그도 말하기 어려운 상황인지 차마 입을 떼지 못하고 우물거렸다. 무겁고 고통스러운 기운을 견디기 힘들었는지 이내 안경을 벗고 땅을 응시했다. 그리고 영규 아버지에게 나지막하게 아들의 사인을 설명했다. 그러니까 아드님의 사망 원인은 저체온증입니다. 날카로운 흉기로 복부를 베었지만 다행스럽게 위험한 곳은 모두 비켜갔습니다. 또한 머리에 난 상처도 출혈은 있지만 사망할 정도로 깊지 않았습니다. 물론 가만히 두면 과다출혈로 사망했을 수도 있겠지만요. 하지만 영규는 죽기 전에 온 힘을 다해서 움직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벌목한 나무 근처에서 영규의 혈흔이 발견되었기 때문이죠. 빨리 발견했더라면 살 가능성이 높았을 겁니다. 이런 말씀 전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만 다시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의사는 한동안 뜸을 들였다. 혀가 마비된 것처럼 잘 움직여지지 않았다. 하지만 억지로 입을 움직였다. 그러니까 영규는 저체온증으로 사망했지만 종합적으로 사인을 말하자면 누군가로부터 살해당한 것입니다. 배를 찌른 흉기는 사시미처럼 날카롭고 긴 칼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지역에서 보기 힘든 종류의 칼이기도 하지요. 그날 의사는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다. 창식이 말입니다. 사실 창식이도 그날 들짐승들이 시신을 훼손해서 잘 보이진 않았지만 날카로운 것에 베인 자국이 있었습니다. 상처의 모양으로 봐서는 영규를 벤 흉기와 같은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찰 측에서 들짐승에게 사고를 당한 것으로 처리하라고 연락이 왔었습니다. 경상도에서 귀한 손님이 오시는데 시끄러운 일로 혼란을 빚으면 곤란하다면서 얼른 사건을 덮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사고사로 꾸밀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의사는 죄책감에 시달렸다. 그날 창식이 가족들에게 사실대로 사인을 말했더라면 영규까지 죽는 일은 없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이제라도 모든 일을 고백한 것이었다. 영규 아버지와 상구 아버지는 극심하게 분노했다. 의사의 멱살을 잡으며 그 말이 사실이냐고 물었다. 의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시선을 외면한 채 고개만 끄덕였다. 이장이 입술을 파르르 떨면서 중얼거렸다. 이런 제길. 그날 욱일교 교주가 왔었다고 순경들이 난리가 났었어. 영규 아버지는 참을 수 없었는지 문을 박차고 나가 강순경을 찾았다. 병원 문 앞에서 누군가 대화를 하고 있는 그의 멱살을 잡았다.
방금 의사 말 듣고 온 거야. 너도 들었지? 그래서 범인이 누군겨? 도대체 너희 경찰들은 뭐하고 있는 거야? 마을에서 흉흉한 일이 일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사람이 죽느냐 말이여. 애초에 니들이 범인만 제대로 잡았어 봐. 아니, 밤에 순찰만 제대로 돌았어 봐.
이 사람이 죽는가 말이여.
강순경은 인상을 찌푸리며 영규 아버지의 손을 뿌리쳤다.
아이씨, 이거 왜 이러는겨? 내가 그랬슈? 아드님이 그리 된 거는 지도 뭐라 드릴 말이 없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도 최선을 다하고 있단 말이에요. 곧 위에서 올 거니까 좀만 기다려봐요.
상구 아버지와 이장은 흥분한 영규 아버지를 끌고 들어갔다.
이보게, 그만 가세. 강순경 저 새끼가 저러는 것이 뭐 한두 번인가.
그날 영규 아버지는 식사도 거르고 영규 곁에서 울기만 했다. 그걸 지켜보는 상구 아버지의 속도 새카맣게 타들어갔다. 이장은 당시 병원 영안실 앞 소파에 앉아 담배를 피워대며 생각에 잠겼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올겨울 들어 마을에서 아이가 둘이나 죽었다. 들짐승의 짓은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다. 그렇다면 정말 설녀가 한 짓인가? 이후 창식이를 죽인 게 들짐승이 아니라는 소문이 빠르게 돌았다. 이제는 소덕마을 사람들 대부분이 창식이와 영규를 설녀가 데려갔다고 믿었다. 어떤 이가 용암무당을 데려와서 설녀를 잡든지 위로하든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했다. 마을 사람들은 찬성했다. 어르신들은 충청남도에서 알아주는 공주의 무당 할매를 모시자고 했다. 2018년 3월의 어느 날. 아휴, 이런 망할. 봄이 온 지가 언젠데 또 눈이 오는 거야. 아니, 그것도 하필 부산에. 눈이 싫어서 여기로 온 건데 이렇게 자주 내리면. 하... 눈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긴 희경이가 베란다 문을 재빨리 닫았다. 그런데 반대편 빌라 주차장에서 백발의 흰 저고리와 치마를 입은 여자가 야릇한 표정으로 희경이를 보고 있었다. 손톱은 이상하리만치 새빨갰는데 자신에게 오라며 손짓을 했다.
설려! 설려!
눈만 내렸다 하면 희경이의 눈앞에 설녀가 나타났다. 비명을 듣고 방에서 급하게 나온 아들 무혁이가 희경이를 부축했다. 엄마를 소파에 앉히고 커튼을 재빨리 쳤다. 눈만 보면 기겁을 하는 사람이 또 뭘 본 거야? 희경이는 덜덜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다. 아직 고향에 살고 있는 상구였다.
에, 희경이냐? 뭔 일이요?
희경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상구에게 물었다. 너 혹시 그날 기억나니? 영규가 죽었던 날 말이야. 공주에 있는 유명한 무당 할머니를 부른다고 했었잖아. 그때 그 할머니 데려왔었던가? 상구는 그때 일을 당연히 알고 있었다. 당시 무당 할머니를 모시러 간 사람이 상구 아버지였기 때문이다.
그때 말이요. 마을 사람들이 무서워서 치를 떨었잖여. 그래서 이장 아저씨랑 우리 아버지랑 그리고 종대 엄마가 무당 할머니 집에 같이 갔지. 종대 엄마가 그 무당집에 자주 간다고 해서 그렇게 셋이 갔어. 그런데 말이요. 결국 못 데려왔잖여. 설녀의 원한이 너무 깊어서 함부로 구술했다가는 자기도 죽을 수 있다고.
희경이는 어릴 적부터 할머니에게 공주에 있는 무당 할머니 이야기를 자주 들었다. 어떤 귀신이라도 그 할머니 앞에서는 꼼짝 못한다며 수도 없이 무용담을 늘어놓았다. 그렇게 강력한 무당도 올 수 없을 정도라니. 설녀는 그야말로 무서운 존재였다. 그렇지. 그러니까 계속 사람이 죽어나갔겠지.